세 그루의 어린 나무들이 있었습니다. 자, 나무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느티야, 떡갈아 안녕? 잘 지냈니?
응, 잘 지냈어.
너희들 혹시 그 소식 들었니? 우리 옆에 계셨던 참나무 아저씨를 나무꾼이 베어갔잖아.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 임금님의 의자가 되셨대. 너희는 꿈이 뭐니? 내 꿈은 나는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처럼 아름다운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 될 거야.
나는 세상에서 가장 크고 튼튼한 배가 될 거야. 그래서 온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
나는 키가 아주 커지고 싶어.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볼 수 있는 나무가 되고 싶어. 우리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드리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드리자.
세 나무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세 나무는 각자의 소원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숲에 나무꾼이 도끼를 가지고 언덕으로 올라왔습니다. 나무를 벨 생각에 잔뜩 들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로군. 상자를 만들면 딱이겠는데?
첫 번째 나무를 후려쳤고 첫 번째 나무는 쓰러지며 말했습니다.
우와, 나는 이제 아름다운 보석함이 되겠지?
두 번째 나무를 만지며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엄청 튼튼한 걸 배로 쓰면 딱이겠어.
두 번째 나무를 후려쳤습니다.
우와, 나는 이제 크고 멋진 배가 되어서 사람들과 여행을 다녀야지.
나무꾼은 세 번째 나무를 보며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이상하게 생겼네. 어디에 써야 하지? 일단 베어보자.
뭐? 내 얼굴이 뭐 어때서? 기분 나빠. 지금 잘리기 싫은데.
나무를 다시 한번 내려쳤습니다.
으악! 나무 살려!
나무들아, 건강하게 지내야 해. 그리고 너희들의 소원을 꼭 이루길 바래.
아름다운 보석함이 되고 싶었던 첫 번째 버드나무는 동물의 먹이를 잡는 더러운 여물통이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느티나무는 멋진 배가 아니라 비린내가 나는 고깃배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 번째 사람들이 우러러보길 소망한 떡갈나무는 창고 한 구석에 처박혀 있게 되었습니다.
으, 이게 뭐야. 짐승들이 먹는 냄새나는 밥통이라니.
이게 뭐야? 비린내 나는 고깃배라니.
이게 뭐야? 난 창고에 처박혀 있어. 절망이야.
나무들은 불만과 불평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 나무에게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젊은 부부가 쉴만한 곳이 없었는지 마구간으로 왔습니다.
집에 있었으면 당신에게 아름다운 침대를 만들어 줬을 텐데.
여보, 이 구유 참으로 아름다워요. 요셉, 요셉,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구유에 누운 이 아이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예요.
그날 동방박사들과 양치는 사람들이 와서 그 아기에게 경배했습니다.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우리 구주 왕이 나셨다!
온 사람들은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찬양했습니다.
내가 지금 품고 있는 분은 온 세상을 다스리실 예수님이시구나. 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을 담는 보석함이었구나.
고깃배가 된 느티나무에게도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에 올라탔습니다. 배 한가운데 왔을 때 어마어마한 폭풍이 치고 배가 흔들려 산산조각이 날 위기에 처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겁에 떨려있을 때 예수님은 잠들어 계셨습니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주여! 주여!
그때 바다를 향해 예수님이 외쳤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바로 바다가 잠잠해졌습니다.
우와, 한마디 말씀으로 바다를 다스리시다니. 내가 온 세상 만물의 왕을 모신 배로구나.
어느 금요일 날 몇 년 만에 세 번째 나무에게도 특별한 일이 생겼습니다. 떡갈나무는 창고에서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어깨에 매어 끌려 나왔습니다. 언덕 위에 올라간 병사에 의해 십자가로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자! 창으로도 찌르자! 도끼로도 찍자!
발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은 쓸쓸하게 숨을 거두셨습니다. 4일이 지난 후 예수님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고 찬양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분과 함께한 것이었구나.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지만 나무들은 예수님이 세상을 변화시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가장 아름답게, 가장 튼튼하게, 가장 영화롭게 되고 싶었던 새 나무의 꿈은 그들이 생각한 꿈보다 훨씬 더 큰 꿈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오늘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귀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온 세상 성탄의 기쁨을 알리는 양문교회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차렷. 인사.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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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나의 왕. 아멘. 예수. 오, 할렐루야.